야, 이거! 아! 아니야!
강뜨거. 저희 오늘 공포게임 하려고 트레저헌터 본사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못 깼던 부분 이틀까지 하려고 예, 오늘 이렇게 방송 켜서 여러분들 찾아뵙고요. 뭐 소리 좀 적당하게 잘 들리시나요? 뭐냐, 어딨냐 그거? 게임? 안 깔려있네?
요즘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그게 아니라 죄송해요.
아니, 준비성이 없어.
아, 미리 깔아놓을걸. 뭐 하셨어요? 예? 어? 어우.
아, 전원을 차단시키라고 하는 것 같구만.
네, 전원 차단시키라고.
오?
잠시만요. 그치, 소리 좀 지르지 말아봐.
아, 불! 아, 갔어. 간 것 같아요.
아, 나 오줌 나올 뻔했어. 진짜 농담 아니고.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우, 아, 어디가? 아! 아, 저기 뭐야? 아, 아. 잠시만요.
아!
아! 문이 왜 없어? 여기 있나? 여기 있나? 어디 있다? 여기 있나? 여긴가? 여긴가? 에! 여긴가? 에? 에?
아니, 두꺼비 집 좀 잡아.
아! 어디야, 어디야? 아니, 그 어딨지?
우리 아무 곳 어디야? 여기 문 열어봐, 이거.
아, 아까 거기 어디 갔지? 그 수영장? 아, 좆됐잖아. 아! 아!
씨발놈. 오케이. 자, 우수법으로 갑니다. 우수법. 좌로 돌아오면 돼요, 좌로. 아, 이거 아니야. 필요 없어.
불 켜, 불 켜고 다녀야 돼.
불 켜, 불 켜, 불 켜. 씨발, 안 들어가. 에이, 씨발놈아! 하지마! 그래, 아까 차단기 내렸잖아. 에이, 씨발놈아! 야, 뭐야, 이 새끼는 또! 야, 나 우리 안 놀기로 했잖아, 저번에! 야, 저 새끼 왜 자꾸 저기서 오는 거요? 야, 이 새끼 뭔데?
아우, 귀여워!
안 귀여워!
아우,
아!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이! 하!
<laughs>
이거 귀가 뭐였지?
어? 좋아한다.
아! <laughs> 귀여워, 귀여워! 아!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어떡해!
배터리 가라, 배터리! 그렇지, 그렇지. 야, 온다, 막.
오!
오, 나가자!
아! 아니야! 아니야!
이씨!
아니야!
뭐야!
어!
아, 화장실 왜 가? 아, 여장실 왜 가? 여기 문 열어! 그렇지! 아! 어.
어디로 들어왔어?
아, 글로 들어왔어, 글로 들어왔어. 아!
아이, 가만히 좀 있어봐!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오, 불 켜야 돼, 불 켜야 돼. 저 새끼 불 켜면은 못 쫓아오나 봐.
잠깐만요!
왜, 내가 뒷, 야, 뒤에!
아이!
야, 뒤에 오른쪽에 문 있잖아, 오른쪽에. 그 안에, 그 벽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오, 여기 이 벽에, 이 벽에. 뒤에 이 벽에 문 있잖아. 아이고, 씨발놈. 어, 좋아, 좋아, 좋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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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아!
에,
아, 맞아!
야, 차단실만 들어가면 돼. 차단실만. 빨리 빨리. 좆됐다, 좆됐다. 들어가기만 하면 돼.
뺏겨!
아니야, 빨리 빨리 들어가기만 하면 돼. 들어가면 살아. 들어가. 아니, 어디가? 쟤 문 열 줄 알아. 오케이. 배터리 먼저 쓰자. 배터리 먼저. 이따 갈아 껴, 갈아 껴.
아! 아!
야, 배터리 없다. 빨리 나가야 돼. 아!
어디야? 어디야? 여기야!
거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쪽이야. 어. 오른쪽, 오른쪽. 여기서부터 자수법일걸? 자수법일걸?
어디야?
왼쪽, 왼쪽, 왼쪽. 그 앞인가?
오! 아니야!
아!
오!
아, 누구야?
오!
움직이지 마!
오!
움직이면 쏜다!
아! 꼼짝 마셔! 어디야?
뒤, 여기잖아! 뛰어!
아이고! 아!
와, 저 16분 만에 1챕터 깼어요, 지금. 아, 하기 싫어. <laughs> 아, 존나 하기 싫어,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 이거 근데 저희 30분 만에 깨면 30분 만에 끄고 가는 거예요, 집에?
여기 가야지. <laughs>
아, 씨발놈, 잠깐만.
아이, 한 번 장난쳤다고.
<laughs> 아, 씨발놈아. 근데 밝아서 근데 그렇게 무섭지 않다, 그죠? 손전등 안 켜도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는 너무 밝구만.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 이런 거는.
어? 프렌드?
나는 친구가 없어.
아, 자랑입니다.
아이고, 완전 힐링 게임이잖아.
아, 나 근데 이거 진짜 하기 싫다. 어떡하냐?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여기 표지판이 있어. 아, 씨발놈.
아니, 표지판 보고 놀라는 사람도 있나?
나 진짜 농담 아니고 유두 딱딱해졌어요. 긴장해가지고. 느껴져, 지금. 옷에 쓸려요, 지금. 아, 만지지 마시고.
이 진짜 딱딱.
실례합니다. 야, 아유. 갑니다. 아유, 이거 이토준주, 아니, 저 주술회전에서 본 것 같은데? 말하는 저거? 주력이 여기 아주 느껴집니다. 예. 특급 주력이 있는 게 느껴지네요.
콩.
아, 그거 주술회전 아닌데.
미안하네.
<laughs> 그거 체인소맨. 아, 미끄럼틀. 자, 들어갑니다. Oh yeah. Key card. 이걸로 어디 문을 열 수 있나봐요.
키카드를 주었구만.
뭐 5시에 특급 주령 2마리예요.
저거 차단 어떻게 하나?
아!
<laughs> 이 사람아. 아니, 아무것도 몰라. <laughs>
오, 고글 획득했습니다. 오, 뭐야? 오, key card 여기서 사용할 수 있나 보다. 오, 좋아요.
아니, 이거 DJ 아니야? DJ?
오, 이태원 펍 같은데요?
이거 전자레인지야?
어?
응? 이거 돌려봐. 아니, 뭘. 아유!
어?
오, 열렸는데?
아, 근데 저기 지나가려면 저 수증기를 어떻게 하려면 이 고글을 고쳐야 되는 것 같은데 뭘로 고치지 저거를? 깨진 고글이니까 유리 같은 것들을 조금 먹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누구셔 저거? 오, 씨발놈.
레시피 찾으면.
이거 아니야? 이거잖아. 소리 들으니까 조금 조용히. 아이 씨발놈아. 아, 왜 이렇게 땀이 나셨어요?
아, 너무 무서워, 난 이게.
<laughs> 아, 그래서?
그렇지. 눈하고 달.
오!
짜잔.
오! 근데 우리 길이 기억나요? 가는 길? 기억 안 나지? 그냥 존나 뛰어야 될 것 같죠? 잠시만요. 그럼 이거
왜 폐기로 가는 거야, 원래?
Fuck you! Fuck you! 먹어! 저 진짜 깜짝 놀랐어. 못 봤죠 방금?
아니, 근데 할 수 있어.
알겠습니다. 할 수 있죠?
자네 말고 이걸 누가 하나?
자, 그럼 좀 차분한 노래.
아유, 저 이번에는 저 미끄럼틀 타면 좀 다른 데로 가지 않을까요? 아이 씨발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아, 미안하네 이거.
만두 먹었어요? <laughs> 저기도 뭔가 공간 있긴 한데. 야, 아니! 야!
올라라!
아, 미친 새끼인가 봐.
여기 못 올라오잖아.
야, 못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좌로 가서 아까 괴물 마주친 데에서. 근데 전 진짜 만두 먹었거든요. 방금 트름했다. 근데 만두 트름이 진짜 개역겨운 거야 지금. 어때요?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 근데 얘 왜 계속 여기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어디로 왔어?
우리 일로 와 들어왔는데 우리 이번에 왼쪽으로 할 거. 씨발년.
아, 못 봤어.
못 봤어?
응, 못 봤어.
이 새끼가 일로 안 가면 우리 못 가.
아, 그럼 어떡해? 아니, 나 가고 싶어.
가고 싶어? 그냥 갈게요.
에그 타이머. 그래, 에그 타이머가 있잖아, 우린.
아, 그러면
10초, 10초, 10초야! 이게 맞나?
야, 이거! 아! 아니야!
아니, 다른 음료수야, 이 사람들아. 똑같은 걸 둘이서 쭉쭉 빨아먹겠어? 아유,
거기 제가 말았는데.
아니, 뭘 빨어? 자수 간 다음에 웃어? 막 이렇게 와요, 막. 샤이시살세. 던지는 거 어떻게?
아, 저 옆에 씨발놈! 이게 그 막혀있는 길이야.
여기 아니야?
글로 가야 돼.
아! 아니야! 아!
야, 어우 씨발. 아니 길을 모르겠는데? 아이씨 진짜 짬뽕 만두네 이거. 에? 짬뽕 만두네.
아, 요즘 벌이가 좋아요.
벌이가 좋아요?
예.
여긴 또 어디야? 아, 거긴데? 아, 맵이 복잡하면 ESC 눌러서 재시작하면 바뀐대. 근데 우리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이미 여기까지 이렇게 다 찾아왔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맞긴 해. 저렇게 하면은 어?
맞아, 맞아.
어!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지금부터 공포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박사님이 클리어하면은 얼마? 1,000원이라고?
야, 이거 공이 하나 빠진 것 같다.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러냐?
야, 여긴가 보다. 안 기모티! 여기서 이제 다시 자수법으로 오면 되거든요? 여기서 좌로 꺾는 거잖아.
좌로 꺾어야 돼.
그죠? 뒤쪽 모서리에 에그 타이머 놓고 앞쪽에 숨어서 들어오면 존나 뛰어보라고? 알겠습니다.
아유.
아! 여기 아니었네, 여기 아니었네. 근데? 왼쪽 한 번 더 가야 되나?
하나, 둘, 셋, 야! 아! 뒤에, 뒤에 봐봐, 뒤에. 우와! 아! 아! 들어가! 들어가! 아!
어, 여기네. 우수바로 갈까요, 여기서부터?
그래. 어, 찾았어, 찾았어!
야, 바로 그럼 자수법이다. 기억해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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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 소리 들으니까. 아! 야, 미친놈아!
이거 뭐다, 이거?
어.
점!
좌클 꾹 누르고.
차이!
그렇지, 그렇지. 여기 벽에 붙어, 이제. 이쯤, 앉아.
가게 놓지 못했죠. 어.
료이키 텐카이. 야, 갈 준비, 갈 준비. 지금 들킬 것 같은데? 뛰뛰뛰, 왼쪽, 왼쪽. 어? 들켰다. 들켰어. 와! 아니! 갑니다, 님들아. 오, 찾았어. 벌써 찾았어요. 바로 찾았어. 우수법이었으니까 좌수법으로 계속 가면 되겠죠? 저 길 외웠거든요? 틈새를 보자. 이 새끼 오니까. 아, 근데 이 문제가 여기가 완전 밀폐된 데라서 얘를 유인하고도 진짜 존나 빨리 도망가야 돼.
류이키 텐카이 후쿠마미주시 이게 아닌가 이건가?
자, 옵니다, 옵니다.
자, 이거 꼬리 다 지나가고 지금 가야 돼. 이 새끼 지금 가야 몰라. 자, 아까 우수법으로 했으니까 자수법으로 갑니다. 이제부터. 저기입니다. 저기에요, 저기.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저기야, 저기.
응? <coughs>
돼요.
맞아요.
네.
야호! 내가 다 가져가. 난 땡전 한 번 받은 적이 없어요. 야호!
네.
와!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아니 진짜 진짜 폭력적이었어 방금. 내가 이따 캡처해서 보여줄게.